안녕하세요. 치중진담 엠씨 주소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치과의사 류성용입니다.
원장님, 저희가 그 충치를 뽑고 난 자리에 임플란트를 보통 생각하잖아요.
네. 네.
그런데 이 사랑니를 심을 수도 있다고 하는데 그게 사실인가요?
네. 우리가 보통 임플란트를 딱 하려고 그러면은 많이 좀 두려움이 많죠.
네.
임플란트라고 하는 일단은 치아를 뽑아야 된다는 데는 상실감도 있지만은 임플란트라고 하는 그런 타이타늄 금속을 이, 어, 입안에다 이식해 넣는다는 그에 대한 이제 거부감도 많은데, 우리가 흔히 뭐 이렇게 쉽게 이렇게 뽑아버려야 된다, 쓸모가 없다고 하는 이런 사랑니도 잘 나 있는 사랑니 잘만 간직하고 있으면은 임플란트 대신 얼마든지 예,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음. 그쵸. 네. 네.
그것을 사랑니 자가치아 이식이라고 합니다.
어. 자가 치아 이식, 자기 치아를 이식한다는 뜻인가 봐요.
네, 그래서 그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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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그런 뜻인데 임플란트라고 하는 건 사실은 최후의 선택이어야 하는 거거든요.
네. 네.
예.
어.
임플란트라고 하는 이런 인공 구조물이 입안에 많이 있다고 해서 좋은 게 아닙니다.
네.
항상 좋은 치료라고 하는 거는 어, 입안에 최소한의 인공 구조물만 들어가서 잘 닦을 수 있는 그런 환경을 만들어주는 것.
네. 음. 네. 네.
그런 점에서 이런 사랑니가 자연치아하고 가장 유사하기 때문에 예, 제일 적합한 치료 중에 하나라고 생각할 수가 있죠.
네. 그 장기만 이식이 가능한 줄 알았는데 치아도 이식이 가능하다는 건 오늘 처음인데요.
네네.
그 사례들을 한번 직접 보고 싶어요.
네, 그래서 오늘 제가 아주 신기한 사례 몇 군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먼저 사랑니 자가치아 이식은 사진 보면 예, 이 치아를 지금 뽑아야 되는 상황, 상황인데 이분은 공교롭게 이 뒤에, 뒤에 사랑니가 하나 있었어요.
네. 네. 네.
예, 저 치아를 뽑게 되면은 뽑고 나서 최소한 한 석 달에서 한 육 개월 정도 기다려줘야 됩니다.
아. 네.
그런 다음에 임플란트라는 수술을 할 수가 있어요.
네. 아.
임플란트 수술을 하고 나서 또 석 달에서 넉 달 정도를 기다려야 돼요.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보철이 올라갈 수 있는데, 토탈 이거를 임플란트로 해결하기 위해서는 최소한 한 구 개월, 십 개월 정도의 기간이 소요가 되는 겁니다.
아. 네. 네. 아.
하지만 어차피 이거 뽑음과 동시에 요 뒤에 있는 사랑니를 일로 자가치아 이식해 놓으면 굳이 그 정도의 시간도 걸리지도 않고, 두 번째는 치료 비용도 임플란트보다 훨씬 더 저렴할 수도 있고, 그렇, 예, 여러 가지를 막 고려를 했을 때 훨씬 더 저렴한 경우가 많습니다.
네. 네. 어. 네. 아, 이식이요? 치아 이식이 더 저렴한가요? 아.
또 자기 치아를 이용해서 하는 거니까 예, 생착의 가능성도 높고, 예, 그래서 여러모로 이렇게 뭐 장점이 많게 되는 거죠.
네. 아.
그래서 예를 들어서 요 사진에서 보는 바와 같이 예, 충치가 아주 심합니다.
네. 네.
예, 요거를 이제 뽑고 요 뒤에 있는 사랑니를 옮겨십니다.
네. 네.
동시에 같이 이루어지는 것이 같이 마취된 김에 환자분도 편안하고 그렇겠죠?
네. 마취된 김에. 네.
자가치아 이식 수술이 끝난 그 후의 모습입니다.
아.
요런 상태에서 보통은 한 빠르면 한 달, 길면은 한 두세 달 정도 기다리면 보철을 올려 넣을 수가 있어요.
네.
예.
아,
요게 바로 사랑니 자가치아이식이 됩니다. 요게 바로 아까 뽑고 뒤에 있던 사랑니가 일로 옮겨진.
네. 아, 네.
예. 그래서 보통은 이런 자가치아이식 그 과정은 뭐 이렇습니다. 요것도 이제 다른 예인데요.
네.
예, 요, 요 치아가 지금 뿌리밖에 안 남으면 이걸 뽑고 임플란트를 해놓으려니 사실은 뼈가 너무 없어요.
네.
이게 임플란트를 하려면 뽑고 나서 뼈가 아물기를 기다려야 되는데 그게 최소한 육 개월?
네. 어, 네.
뼈가 너무 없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또 상악동 거상술이라서 뼈 이식 수술을, 좀 높은 단계의 뼈 이식 수술을 해서 또 육 개월 정도 기다리고 그 다음 임플란트 시술하고 얼추 일 년 이상이 훨씬 더 기간이 걸릴 수가 있습니다.
네. 아, 그럼, 아, 네.
그리고 또 임플란트 하나를 하기 위해서 그런 뼈 이식까지 막 들어갔으니까 치료 비용도 또 물론 어마어마하게 많이 나올 것이고, 근데 이분은 공교롭게도 요 뒤에 사랑니가 있었단 말이에요.
네. 아, 네.
그럼 요걸 뽑으면서 요 사랑니를 여기로 옮겨 넣으면 안 되는 것인가?
어, 네. 네.
예, 실제적으로 가능한 사실입니다.
네. 아, 네.
그래서 뽑으면서 뒤에 있던 사랑니가 일로 옮겨졌어요. 그 바람에 아까 계획했던 뭐 상악동 거상술이라는 뼈 이식 이런 거 필요 없어졌습니다.
어, 네. 네. 음, 음, 네.
이러고 난데 어느 정도 고정이 잘 됐다고 하면 신경치료를 합니다.
네.
왜냐하면 이식된 사랑니가 뽑힘과 동시에 신경이 끊어지기 때문에 예, 이식된 사랑니는 신경치료를 해야 돼요.
아, 네.
그러고 나서 이거를 크라운으로 보철을 씌워서 교합이 딱 맞게 하는 거죠.
음, 네.
치료기간을 불과 한 두 달 정도로 일 년 이상 앞당겼죠.
네. 어, 네.
그리고 뭐 이 치아들은 아무래도 자연 치아니까 임플란트가 가질 수 없는 여러 가지 장점들을 많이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음, 음. 이식된 치아들이 과연 계속 튼튼하게 기능을 잘 하나요?
예, 그래서 그거하고도 또 관련된 제가 몇 가지 또 증례를 보여드릴게요.
음. 네. 네.
우리가 브릿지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브릿지라고 하는 건 임플란트 그 전에 치아가 상실됐으면 양쪽의 치아를 깎아가지고 덮어 씌워서 그걸 지대치 삼아, 그걸 지대치라고 합니다.
네. 음.
예, 그래서 쓰는 걸 브릿지라고 하는데, 예, 이렇게 이식된 사랑니가 브릿지의 지대치로도 쓰일 수가 있어요.
아, 네. 어,
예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바로 이 사진인데 치아 두 개를 뽑아야 됩니다.
네. 아, 이식을.
지금 보면 예, 발치를 하고 예, 자가치아 이식을 합니다.
네.
이렇게 옮겨졌어요.
네.
그리고 얘를 신경치료를 하죠.
네.
예. 그런 다음에 요 치아하고 요 치아하고 걸어 씌워서 브릿지로 한 겁니다.
어, 네. 네.
즉 이 옮겨져 있는 이 그 자가치아 이식된 사랑니가 브릿지의 지대치로 쓰일 정도로 예, 굉장히 튼튼하게 잘 쓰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네. 아,
왜냐하면 브릿지에 이런 지대치로 쓸 정도의 치아라면 굉장히 튼튼해야만 할 수가 있는 거거든요.
어, 네. 어, 흔들리지 않고 그만큼 고정이 잘 돼 있다는 그런 사례네요.
그렇죠? 예, 예.
네. 그러면 이렇게 튼튼하다는 건 이제 봐서 알겠고, 이게 얼마나 오랫동안 유지할 수 있는지도 궁금하거든요.
예, 그것도 아주 좋은 질문입니다.
네.
자가 치아 이식 성공됐으면은 일단 자기 치아와 거의 똑같다라고 보셔야 돼요.
어,
물론 저도 사람이니까 제가 시술한 치아들이 뭐 백 퍼센트가 다 그런 건 아니지만 거의 대부분에 있어서는 상당히 오래 씁니다.
네. 음, 네.
예를 들어서 또 다른 케이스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음, 네.
이 치아를 뽑고 여기 있는 사랑니를 옮겨 심었습니다.
네. 위에서 아래로도 가능한가 봐요.
예, 가능합니다. 예, 사랑니만 있으면.
어, 네. 네.
뭐 쓸모없는 사랑니죠. 어차피 이거 뽑아야 되지 않습니까? 예, 잘못, 여기 지금 잘못 나 있고 막 이렇게 하죠.
그쵸. 네.
그리고 이 치아도 뭐 뽑으라라고 했어요. 발치를 하라 그랬어요.
아, 네.
근데 충치를 어떻게, 여기 염증도 굉장히 많이 있지 않습니까?
아, 까만 게 염증인가 봐요.
요 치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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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아 요 가랑이 사이에.
네. 네.
그래서 이거 뭐 좌절해서 이제 오셨어요, 저한테. 그래서 저는 치료 계획을 여기는 요거 자가치아이식, 요거는 한번 살려봅시다.
어, 네. 음.
신경치료.
음, 신경치료.
신경치료에서 한번 살려봅시다 해서 진행을 했어요.
네.
그래서 위에 있던 사랑니를 하고 여기 이제 아까 그 뽑아야 되는 그 치아였죠?
네. 그쵸. 네.
예, 뽑고 자가치아이식을 이렇게 해 넣었어요.
어,
그 자가치아이식 된 사랑니는 신경치료한 후 이렇게 덮어 씌웁니다.
음,
크라운을 씌웁니다. 여기 있던 사랑니가 일로 옮겨졌죠?
네.
그리고 요 치아는 신경치료를 해 넣었어요.
어,
자, 그런 다음에 이게 과연 얼마나 오래 버틸 수 있는가?
네.
그 다음에 여기 일 년 정도 됐, 됐습니다.
네.
예, 이게 점점, 점점, 점점 고착되면서 여기 거무스름했던 게 없어진다는 게 중요하거든요.
아, 염증이 사라진 건가요?
그렇죠? 그 다음에 요 사랑니, 요, 요 신경치료된 치아도 제가 왜 이게 자가치아이식하고 요 신경치료하고 이렇게 자꾸 동시에 이렇게 헷갈리게 보여드리는 게 <laughs> 사실은 이유가 있습니다.
아, 네. 네. <laughs> 네. 네.
자가치아이식이라고 하는 것도 사실은 신경치료하고 관련돼 있고, 요 치아도 사실은 신경치료하고 관련돼 있습니다.
네. 음,
자연 치아를 살릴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치료 술식 중에 하나가 신경치료예요. 우리가 신경치료하면 치아를 죽이는 치료가 아니냐 이런 많이 오해를 하는데, 사실은 치아를 살릴 수 있는 거의 유일한 치료 중에 하나가 신경치료이고, 신경치료에 대한 자신감이 있으면은 이렇게 치아를 얼마든지 살릴 수가 있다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이것도 보여드리는 겁니다.
음, 네. 아, 네. 음, 음, 음.
그 다음 오 년이 지났어요.
아, 네.
짱짱합니다. 여기 뭐 거무스름한 거 없죠. 이 자가치아 된 사랑니입니다.
어, 염증이 다 사라졌네요.
이게 지금 전혀 없잖아요. 이거 누, 모르는 지금 일반인이 보셔도.
네. 그쵸?
그 다음 신경치료해서 했던 거 오 년이 돼도 아직도 잘 쓰면서 아까 그 까마스름 했던 게 거의 없어졌죠.
네. 어, 작아졌어요, 훨씬.
예.
네.
육 년 후에, 예, 이제는 이 치아가 굉장히 튼튼하다고 하는 지표가 있어요.
네.
치아를 둘러싸고 있는 하얀 성분, 이걸 치조 백선이라고 하는데, 그게 드러나면은 이 치아는 굉장히 건강하고 튼튼한 걸 의, 의, 그 의미합니다.
네. 잘, 네. 아,
신경치료했던 이, 이 치아 역시 가랑이 거의 없죠.
네네.
그리고 치조 백선이 다 둘러싸이고 있어요.
음,
이게 육 년, 칠 년 뒤의 모습입니다. 자가치아이식 때문에.
네.
예, 얼마든지 오래 쓸 수 있다는 거죠.
아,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우리가 지금 사실 임플란트 만능 시대예요. 그래서 치과 의사들도 환자분들도 너무 쉽게 자기 자연 치아를, 자기 치아를 쉽게 포기를 하고 너무 임플란트 쪽으로만 가요.
음, 네.
그래서 이러한 시술도 있으니까 혹시 자기한테 사랑니라든가 잘못난 덧니가 있으면 항상 이런 자가치아이식이 가능하지 않을까, 항상 그거를 알아보시라는 측면에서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렇다고 해서 이게 꼭 백 퍼센트 되는 건 아니지만 치주인대가 건전하고 신경치료, 신경치료만 잘 할 수에 대한 자신감만 있으면은 치아를 살릴 수 있는 기회는 훨씬 더 많다는 거, 그거를 말씀을 드리고 싶었어요.
음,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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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이렇게 육 년까지 치아를 건강하게 잘 쓰고 계시는 분들을 봤는데 혹시 더 오랫동안 그렇게 잘 쓰고 계시는 환자분들도 계신가요?
바로 이제 요 부분 같은 경우는 요것도 사랑니 자가치아이식을 해서 이게 십일 년 된 겁니다.
네. 십일 년이요?
네네.
아.
우리가 임플란트라도 그 임플란트도 평생 쓰는 거 아니에요.
네.
예. 물론 자가치아이식도 평생, 뭐 이제 그다음부터 환자분이 이렇게 어떻게 관리하느냐에 따라 다 달라진 겁니다.
네.
그다음 또 다른 경우 보여드릴게요. 이분은 아래 치아들 치료한 거 되게 많죠? 근데 이 중에 사실은 자가치아이식 돼 있는 사랑니가 하나 있어요.
네.
빨간색, 주황색, 노란색, 초록색. 예, 여기서 과연 어떤 것이 자가치아이식된 사랑니인가 보면은 요, 요 뿌리 끝을 지금 보면은 얘 좀 염증기가 있고 염증기가 있고 얘도 좀 염증기가 있는데 얘는 염증기가 전혀 안 보여요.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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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초록색이 가장 건강한 치아인 것 같네요.
그쵸? 그쵸? 얘가 가장 건강해 보이죠?
네. 네.
이 치아가 바로 자가치아 이식된 사랑니입니다.
네. 아, 가장 건강했던 치아가요?
예, 예, 예. 근데 이걸 딱 봐서 이 누, 누가 봐도 이게 자가치아 이식된 사랑니인지 모르겠죠.
네.
이게 사실은 제가 이천 년도에, 예, 지금부터 한 십칠 년 정도 전에 했던, 아직도 잘 쓰시면서 아직도 팔로우업 체크 중입니다.
이천 년도면 네.
이렇게 오래 쓸 수 있는 가능성도 많이 있으니까 너무 쉽게 포기하지 마시라는.
아. 네.
예.
음, 선생님, 저 궁금한 게 생겼는데요.
네네.
이렇게 사랑니 자가치아 이식을 하고 나서 이분처럼 관리가 잘 된 경우도 있지만 혹시 관리가 잘 안 되면 그때 가서 나중에 십 년 뒤에 이렇게 임플란트를 또 할 수도 있는 건가요?
네. 어, 당연하죠. 뼈라고 하는 거는 얼마든지 재생이 가능한 거기 때문에 이 자가치아 이식이 잘 안 된다 하는 것도 결국은 뼈가 다시 재생되고 임플란트 얼마든지 할 수 있어요.
음, 네. 네. 네.
그러니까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잘 키운 사랑니가 하나 딱 있다.
음, 네. 네.
그러면은 어차피 그 사랑니도 뽑아야 되는 걸 대부분 알고 있잖아요.
그렇죠.
어차피 그리고 또 충치 때문에 또 뽑아야 되는 그런 치아가 있으면은 기왕에 뽑을 치아 한번 옮겨서 한번 시도를 해보자.
네. 네.
그래서 성공하면 정말 기쁨 두 배인 거고, 실패해도 뭐 전혀 자기는 뭐 손해볼 거 없는 거니까, 혹시라도 치아를 뽑고 임플란트를 해야 되는 상황이 있고 나이가 사랑니가 있다면 항상 이게 가능성이 있는지는 항상 꼭 타진을 해보는 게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렇죠. 음, 그렇죠. 음. 음. 네. 근데 제가 치과 가서 이렇게 충치 치료를 받았을 때 이렇게 안 되면 임플란트를 해야 합니다라는 얘기는 들어봤지만 사랑니를 심는다는 얘기는 못 들어봤어요.
예.
왜 저희는 그런 얘기를 잘 못 들어본 걸까요?
아, 일단은요, 제가 이거를 거의 이십 년 가까이 해오지만 너무너무 고달픈 술식입니다.
음. 네. 네.
치과 의사로서 너무너무 힘들어요. 그리고 이거는 없던 그런 술식이 아니라 임플란트가 발명되기 전, 이 차 대전 이전부터 많이 해왔던 술식이, 그 술식이고, 대학병원에서는 지금도 많이 하고 있어요.
음. 아. 네. 아.
단지 굉장히 그, 그 시술하는 그게 좀 그 기술적으로 좀 까다롭고 치과 의사로서는 굉장히 크게 스트레스가 많은 치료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치과 의사분들이 좀 많이 좀 기피를 하고 막 이러는 건 있습니다.
네. 고난이도. 음. 네.
하지만 이런 것들을 이제 그 일반 국민들이나 이렇게 환자분들이 많이 알면 예, 이런 걸 시술하는 치과 의사들도 많이 늘 거라고 예, 저는 또 그렇게 생각을 하고, 또 이렇게 내가 아무리 좀 힘들고 이렇다 하더라도 환자분의 건강을 위해서 이렇게 하는 것이 또 우리 그 의료인들의 또 음, 그렇죠.
네. 음. 네. 음. 사명감.
예.
네. 이 사랑니가 일종의 어금니 뒤에 있으니까 생긴 게 어금니랑 비슷하잖아요.
네.
그 앞니에도 이식이 가능할까요?
네. 아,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가능합니다.
네.
즉 결국은 이제 사이즈의 문제예요.
아.
이 사랑니가 일로 있다 옮겨 심을 때 그 옮겨 심으려고 하는 치아하고 뿌리하고 좀 사이즈가 비슷하면 그게 어금니뿐만 아니라 앞니 다 가능합니다.
네. 네. 음.
이건 굳이 꼭 앞니는 아니지만은 작은 어금니, 작은 어금니하고 사이즈가 똑같다는 건 앞니도 가능하다는 거예요.
네.
왜냐면 작은 어금니 뿌리는 다 앞니 뿌리보다 비슷하거나 작기 때문이에요.
어. 네. 아.
근데 이분이 이걸 뽑아야 되는 상황인데 여기 있는 사랑니, 예, 계측을 해보니까 꼭 맞았어요.
네. 네. 아.
그래서 뽑고 여기 있던 사랑니가 여기로 옮겨졌고, 예, 쭉쭉쭉쭉 신경치료 씌우고 이렇게 사실은 예, 사랑니가 사이즈만 맞다면 앞니 쪽에도 예, 가능합니다.
네. 음. 사이즈만. 어, 결국 이 뿌리를 이용해서 살리는 게 가장 중요한 거군요.
네, 맞습니다.
아, 네.
임플란트라고 하는 거는 그 뿌리가 타이타늄 금속인 거고, 이런 사랑니, 덧니, 자가치아 이식은 그 뿌리가 사람 자기가 갖고 있던 온전한 자연치아.
네. 네. 아, 자연치아.
예.
저희 아빠가 사실 임플란트를 두 개 정도를 하셨거든요.
네.
근데 저는 사랑니가 있어요.
네.
혹시 제 사랑니를 아빠한테 이식하는 건 안 될까요?
아, 그것도 아주 좋은 질문입니다. 사실 그런 질문 굉장히 많이 받아요.
네. 네.
정말 효녀시고요.
<laughs>
예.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불가능합니다.
네. 아, 불가능한가요?
<laughs> 왜냐하면 그 타가치아 이식.
<laughs> 아,
예. 그러니까 조직 거부 반응이 일어나겠죠. 예.
아,
타인의 그 치아를 이쪽으로 옮겨 심는 거, 이론적으로는요, 일란성 쌍둥이, 일란성 쌍둥이는 같은 조직으로 보니까 예, 그거는 가능한데 형제끼리 부모끼리는 예, 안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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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일종의 장기 이식처럼 뭔가 거부 반응이 있나 보군요.
그렇죠. 예, 예.
네.
그렇다고 그걸 위해서 뭐, 뭐, 뭐 면역 억제제를 막 투여해가면서 그렇게까지 하는 건 너무 오버스러운 것 같고요.
아, <laughs> 네. 네.
예, 예.
아, 네.
그렇습니다.
이렇게 충치가 썩어서 뽑아야 되는 상황이 왔을 때 사랑니가 있다면 무조건 임플란트만 생각하지 말고 사랑니를 재이식할 수 있는지도 한번 알아봐야 할 것 같은데요. 오늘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예, 그럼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치과의사 류성용이었습니다.